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만든다. 아직까지 전선아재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화목난로 화구, 화구 다 만들었습니다. 화구. 여기가 화구인데요. 화구. 문 여는 방식은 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로, 위로 열리게, 잠기게끔. 그 전에 위에서 아래로 잠기니까 이게 좀 열받아 버리면 자꾸 튀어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이걸 아래에서 위로 잠기게끔, 잠기게끔 하고, 불, 불 조정하는 거, 환기 불 조정하는 거 요걸, 요걸로 불 조정하게끔 만들었고, 두 개 달아, 두 개 만들었어요. 용량이 부족할까봐 이걸 돌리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저 불멍, 불멍 때릴 수 있게끔, 불멍 때릴 수 있게끔 내일 유리 장착했습니다. 장착하고. 아, 오늘은 아궁이와 열기지원관 연결, 연결 부분 소켓 작업하는 중입니다. 소켓과 문, 화목난로 문, 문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난로, 난로 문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환기구, 환기는 다, 한, 환기구 두 개 달았습니다. 환기구 두 개 달고 두 개 만들어 갖고 여기는 내열 유리 달 겁니다. 내열 유리, 내열 유리 달 거고, 화목난로 문 잠금 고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전 난로는 위에서 아래쪽으로 잠기게, 잠기게 했는데요. 난로가 열받으면 자꾸 튕, 튕겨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고리는 아래에서 위로 잠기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금고리 만드는 중입니다.
잠고리 손잡이 나무로 고정시킬 겁니다. 나무로 안 하면 쇠로 하니까 뜨거워서 손이 뒤어요. 그래서 나무를 갈아 가지고 거기에 손잡이에다가 고정시킬 겁니다.
아래에서 위로 잠그게 만들었습니다.
안 뜨겁게 문 열고 닫고 할 때 손이 안 뒤게끔 만들 겁니다.
손잡이, 손잡이 만들 겁니다. 여기다 집어넣은 손잡이.
다음 편은, 네 번째 편은 열기 지연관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 편을 꼭 기대해 주세요. 재미나게 만들 겁니다. 감사합니다.